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잘했어 얘들아. 이제 앞에 보고 또 한 번 읽어보자. 시작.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어디 말씀이라고? 출애굽기 35장 31절 하나님 말씀. 아멘. 질문 따단. 우리가 교회에 모인 이유는? 우리가 여기에 모인 이유는? 현우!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시은! 하나님과 얘기하기 위해서. 건영! 하나님 찬송하기 위해서. 은결! 천국 가기 위해서. 사랑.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재야. 하나님 사랑하기 위해서. 하랑이. 하나님을 만나려고. 지우. 하나님의 더 많은 것을 알리기 위해. 재준이. 하나님을 위해서. 주원이? 건영이. 죄를 없앨라고. 시은이. 뭐라고 다시? <laughs> 예수님이, 아, 우리가 뭐 했는지 예수님이 알아보시기 위해서? 오. 그리고 또 기도하면서 다 예수님이 아시겠지? 우리가 기도 안 해도 예수님 다 아셔. 아, 얘들아 너무 잘해가지고 장난 아닌데? 왜 이렇게 대답을 잘하지? 자, 우리가 교회에 모인 이유는 너희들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사랑하기 위해, 하나님 믿기 위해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예배하고 찬양하는 곳을 뭐라고 한다고? 교회라고 해. 자, 그러면 이 화면에 보이는 이 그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전도사님 저번에 보여줬었어. 이곳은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의 우리처럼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곳이야. 그렇지. 하나님 예배했던 곳이야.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막. 따라해보세요. 성막. 성막. 예배했던 곳이야. 이스라엘, 교회 같은 곳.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어디라고? 지성소. 성막 안에 있는 성소와 지성소. 그 사이를 지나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어. 이 성막은 얘들아, 우리는 교회에 정착해서 모여서 예배하잖아. 근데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옮겨 다니면서 성막을 지었대. 옮겨 다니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던 거야. 자, 성막은 그러면 하나님이 뿅 하고 만들었나? 뿅 하고 만들었나? 그럼 어떻게 만들었을까?
사람이! 하랑이도 달란트 받아야겠다. 이따 받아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명령하셨어. 성막을 지으라고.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셨어. 그래서 이 성막은 사람들이 직접 지어야 했던 거야. 아까 뭐라고 했지? 사람들이 교회를 옮겨 다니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했어. 사람들은 이 광야라는 곳에 옮겨 다니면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했어. 옮겨 다니면서 사람들은 성막을 지었어야 됐는데 이 광야라는 곳이 있잖아, 얘들아. 물도 많이 없지, 재료도 많이 없지, 있을 게 많이 없어. 뭐야, 광야. 이 성막을 지을 재료들이 많이 없었을 거야. 그리고 이 성막을 지을 딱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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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자들, 나무도 많이 없었을 거고 기술자들도 많이 없었을 텐데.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사람을 선택하셨어. 하나님은 모세 할아버지에게 성막을 지을 때에 필요한 사람들을 선택하게 하셨대. 누구였냐면 따라해보자. 브살렐 그리고 오홀리압. 이 두 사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 두 사람을 선택하셔서 부르게 하셨어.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소개했대. 여러분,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이 성막 짓는 일을 위해 세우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가득하게 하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온갖 기술을 갖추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브살렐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셨대. 그래서 금과 은과 놋과 그 모든 것을 제작할 수 있게 만드셨어. 또 오홀리압에게는 지혜로운 마음을 가득 부으셨대. 그래서 사람들을 가르치게 하셨어. 어떤 일들? 조각하고 여러 가지 색깔로 실을 이렇게 짜놓을 수 있게, 수놓을 수 있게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충만하게 채우셨다라는 거야. 모세 할아버지는 이 두 사람과 더불어서 그 마음에 지혜를 부어주신 사람들, 그 마음에 지혜가 가득 찬 사람들, 타고난 재주가 있고 기술을 가진 사람들, 기꺼이 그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았어. 그래서 사람들은 성막을 만드는 데 필요한 또 재료들을 가져왔고 아침마다 그 재료들이 채워질 수 있는 예물들을 계속 계속 가져왔대. 매일 아침마다 계속 성막 지으려고 예물을 기쁜 마음으로 가져왔다라는 거야. 얼마나 바쳤게? 일하던 사람이 이렇게 말했을 정도였어. 아니 모세님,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가져와요. 어떡해요? 이거 다 쓰고도 완전 남는데요? 정말? 여러분, 이제 그만 가져와도 됩니다. 모세 할아버지가 그만 가져오라고 말할 정도로 재료들을 사람들이 많이 가져왔었어.
사람들이 마음 모았던 그 재료들을 성막을 짓기에 아주 넉넉했고 다 쓰고도 남을 만큼이었대. 와우. 하나님 예배할 공간을 만들기 위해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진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어. 뭘로 채워졌다고? 그렇지, 영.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졌어. 자신이 가진 것들, 기술, 재물들을 바치면서 무엇을 만들었다고? 성막. 무엇을 만들었다고? 성막. 자, 오늘의 말씀 읽어보자. 시작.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또 읽어보자. 시작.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얘들아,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으시고 지혜로운 마음을 주셨어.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어갈 사람들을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충만하게 채우셨다라는 거야. 따라해보자. 충만하게 채우셨다. 충만이 뭐야? 충성? 가득하게 채우셨다는 거야. 조금이 아니라 이만큼이 아니라 가득 넘칠 만큼 부으셨다라는 거야. 맞아. 넘치게 흘러서 옆 사람에 닿을 만큼. 그게 충만이란 뜻이야. 충만하게 하나님의 영을 부으시고 지혜와 총명과 능력과 지식과 모든 것을 다 부어주셨대. 하나님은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신대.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셔. 태은아, 건영아, 지혜야, 사랑아, 하랑아, 시은아, 재준아, 재하야, 수지야, 주은아, 예원아, 수아야, 주원아, 재윤아, 세아야, 현우야, 한이야, 사랑아, 지혜야, 재윤아. <laughs> 또 불렀어? <laughs> 은결이, 은찬아, 예지야. 이렇게 하나님이 이름을 부르신다라는 거야. 하나님이 세연아, 지겸아! <laughs> 지겸아, 지겸이 거기 있으면 내가 보여 안 보여? <laughs> 보일 수 있어. <laughs> 미안해, 못 봤어. 이렇게 이름을 부르신다라는 거야. 하나님이 이름을 부으시고 뭘 하시냐? 충만하게 채우신대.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부으신대. 지혜도 부으시고 지식도 부으시고 사랑도 부으시고 믿음도 부으시고. 그래서 얘들아, 누구에게는 찬양을 하게 하시고 또 누구에게는 놀게 하시고 누구에게는 일하게 하시고 누구에게는 경기를 뛰게 하시고 누구에게는 예배 준비하게 하시고 누구에게는 먼저 듣게 하시는 거야. 하나님의 성전, 이 펼쳐지는 아름다운 세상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갈 수 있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부르셨대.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다 부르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계속해서 지어갈 수 있게 하신대. 얘들아, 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갈 수 있게 누가 우리를 부르신다고? 누가 우리에게 영을 부으신다고? 누가 우리에게 모든 걸 채우신다고? 좋아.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우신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일을 계속해서 할 수 있게 하나님이 충만하게 채우실 거야. <laughs> 여기 수지가 없어. 수지 나와봐. 빨리 수지 빨리 나와. 여기 수지가 아파서 못 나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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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건영이 아니야. 너희 다 있어. 너희 다 있. 주원이 없어? 현우 빨리 나와. 현우 빨리 나와. 주원이 빨리 나와. 시은이 여기 있어. 자. 우리 친구들 사진기 만들어. 빨리 손 사진기 만들어서 하나, 둘, 셋, 찰칵. 자, <laughs> 우리 주원이, 수지, 현우까지 포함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 부르셨다. 그리고 어떻게 채우셨다? 충만하게 채우셨다. 어떻게 채우셨다? 충만하게 채우셨다. 자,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세요. 자, 이제 말씀 끝났어. 퀴즈. 두둔. 첫 번째 퀴즈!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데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도 예배를 드렸대. 근데 <laughs> 어디서 예배를 드렸는지 어떡하냐? 다 들었어. 너무 쉬워? 어떡해? <laughs> 자, 그럼 자, 너네 진짜 다 들었으니까 손 내리고 하나 둘 셋 하면 정답 말해. 하나 둘 셋. 두구두구두구두구. 맞아, 성막이야. 아이고, 괜찮아? 어려운 문제 들어간다. 자, 하나님이 성막을 뿅 만드셨어? 아니야. 자, 그럼 사람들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셨지. 자, 그럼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예배 드렸다고 했잖아. 이곳은 사막과 같은 곳이라서 <laughs> 아무것도 없어. 막 물도 없고 뭐 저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어. 진짜? 기억력 테스트야. 자, 하나 둘 셋 하면 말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와, 기억력 너희들 지혜를 진짜. 자, 또 있어, 또 있어. 하나님이 모세 할아버지를 통해 성막을 지을, 이거 좀 어려워. 성막을 지을 기술자들 부르셨어. 이건 좀 어렵다. 대표적인 기술자 두 명을 부르셨다고 했어. 한 명은 누구고 한 명은 누구야? 자, 이거 손 대고 얘기하자. 지우. <laughs> 와, 정답. 박수. 이거는 직접 줄게. 우리 사랑이도 알았었지. 근데 지우 오빠가 손을 먼저 들었어. 우리 사랑이 지켜줄게. 자, 정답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었어. 자, 마지막 문제.
<laughs> 자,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부으셔서 또 많은 능력들을 주셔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어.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땡땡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하나, 둘, 셋! 좋아요. 그래, 너희들 너무 다 잘했으니까 달란트 2개씩 더 받아, 이따가. 알겠지? 잘했어. 오늘 달란트 몇 개인지 저 못 세겠어요. 화이팅. <laughs> 자기가 각자 세. 자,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할 거야. 반주해주세요. 자, 기도, 기도, 즐거운 기도.